오늘은 Marvelous Grace of Our Loving Lord를 통하여서 찬송가 의미들을 좀 살펴보고요. 또한 이 영어 공부하는 때 좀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찬송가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1절에서 Marvelous Grace of our loving Lord, Grace that exceed our sin and our guilt. 우리 사랑의 주님의 놀라운 은혜, 그 은혜는 grace that exceed our sin and our guilt. 우리의 죄와 죄의식을 능가하는 은혜라는 거죠. 그 다음에 yonder Calvary's mount outpoured, there where the blood of Lamb was split. 저기 있는 갈보리 언덕에서 흘러나왔는데 그 곳은 바로 there, 그 양의 피가 나누어진 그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희생양의 나눠짐을 연상케 하는 그런 표현이네요. 이 Marvelous Grace of our Loving Lord 하고 이 갈보리 이 언덕, 이 양의 피가 나누어진 곳을 연관시켜서 1절을 마무리했고요. 2절에서 그리고 라임 현상이 있어요. Lord outpoured, guilt split 해가지고요. 이게 DD, TT 이렇게 이 운이 이렇게 반복되는 운이 있습니다. 2절에서 보면 sin and despairing like the sea waves cold 해가지고요. 이 직유법이 사용됐네요. 찬 바다와 바다 파도와 같이 죄와 절망이 동사 threaten 이 영혼의 완전한 상실을 위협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grace that is greater, yes, grace untold. Grace에 대해서 설명을 한 내용이 들어갔는데요. 엄청난 untold한 grace이다. 그리고 대단히 더 크고 더 큰 은혜, 그리고 이 엄청난 은혜인데 그 은혜가 points to the refuge and the mighty cross. 피난처 곧 전능한 십자가를 가리킨다. 이런 말이죠. 여기에도 라임 현상이 있어요. Cold, 그 다음에 untold, LD, LD 여기 공교롭게도 이 LD, LD로 끝나는 단어고 loss도 cross SS로 끝나는 단어인데 이렇게 이 같은 의미 반복되고 있네요. 2절의 핵심은 보면 이 전반 부분은 이 어떤 찬 바다 파도와 같은 이 죄와 이 절망의 어떤 그런 어떤 희망이 없음, 이 절망적인 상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위협을 하고 있는지, 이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그 정도로 이 위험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 grace가 이 엄청난 죄가 더 그만큼 심각한 만큼 이 죄보다도 더 큰 은혜, 엄청난 은혜가 바로 죄 상태에 있는 찬송하는 이들을 향하여서 바라보게 하는 곳이 있는데, 이 바로 Refuge, the Mighty Cross라는 거죠. 여기에서 이 고대 이 성경 시대의 이 cross의 이 수치라고 볼 수 있는 어떤 이 cross의 이미지는 고대 사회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그러한 이미지인데, 여기는 이 mighty라는 그리고 refuge가 된다는 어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린 사건, 이 양의 피가 나누어진 그 사건과 연관해서 cross가 바로 그 cross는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그 십자가를 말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은혜가 이 십자가를, 이 전능한 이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기 때문에 이 은혜가 엄청나고 또 더 큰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3절에서 보면 Dark is the stain that we cannot hide. 우리가 숨길 수 없는 얼룩은 어둠이다. 여기에 the stain이 주어이고요. 이 서술어 부분이 is dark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2절에 이어서 이 우리가 숨길 수 없는 stain이 어둠이라고 하면서 누가 무엇이 what can avail to wash it away, 이것을 씻어버리게 할 수 있을까? 예, 그것을 씻어내는데 효력이 무엇이 효력이 있을까라고 수사학적인 질문을 던지면서요. 그에 대한 대답은 Look, there is a flowing a crimson tide. 붉은 피 물결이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여기서 이 붉은 피는 이게 1절에서 the blood of lamb이고요.
그리고 이 flowing 하는 것은 여기에서 outpoured 하는 1절에 이 유사한 단어인데 특별히 지금 현재 is flowing 하는데 이 flow라는 명사형이 이 밀물이라는 뜻으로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crimson tide, 붉은 피가 지금 흘러서 이 청중에게 아니면 찬송하는 이에게 흐르고 있다라는, 밀려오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표현이겠네요. Whiter than snow you may be today. 오늘 이 눈 비교 표현으로서 이 서술적인 표현을 마지막에 두었네요. 또 처음에 두었네요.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너는 눈보다 더 힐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들이 사용되었네요. 그래서 3절에도 이 라임 현상이 있는데요. Hide 하고 tide, D-E-D-E, away 하고 ay 하고 today, ay 이런 식으로 라임을 이루고 있네요. 내용으로 보면 이 3절부터는 질문들을 질문을 사용해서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서 오늘 너를 여러분들을 눈보다 더 희게 하는 그런 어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과거의 십자가에서 흘렸던 피가 지금 현재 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숨길 수 없는 그 얼룩을 씻어내기 위해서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어떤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4절에서 보면 Marvelous, Infinite, Matchless Grace라고 했는데요. 놀랍고 무한하고 비교할 수 없는 은혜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앞에 부분에 marvelous하고 infinite의 matchless, 비교할 수 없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추가해서 이 grace를 묘사하는 표현들을 다양한 형용사를 통해서 말을 했네요. 그리고 freely bestowed on all who believe, 모든 믿는 이들에게 공짜로 주어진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 bestowed 뒤에 on이 온 것, 요것도 주의하면 되겠네요. You that are longing to see his face. 그래서 그분의 얼굴을 보기를 열망하는 여러분. 이건 성경적이에요. 이 얼굴을 보기로 보면. 특히 신약에서는 제자들과 한동안 같이 지냈던 제자들과 또 이 부활의 얼굴을 목격했던 부활의 증인들과 또한 이어서 다시 오시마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바라고 있는 오늘날 크리스찬, 이렇게 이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한 이러한 어떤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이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마무리하네요. Will you this moment His grace receive? 그래서 여기 이 this moment하고 His grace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동사 앞에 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의 은혜를 지금 이 순간 받으실 건가요? 이렇게 해서 이 찬송하는 이들이 Yes, we will receive this His grace this moment 이렇게 대답을 하게 유도하는 그런 찬송이라고 볼 수 있네요. 그리고 4절에서도 여기에서 보면 grace하고 ce, face 이렇게요 라임이 되고 believe하고 receive 이렇게 라임이 되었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후렴 부분에 들어가면요. 후렴은 이렇게 나옵니다. 후렴은 grace, grace. 예. 자, 여기에 보면요. 이 후렴 부분이 이렇게 보면 Grace, Grace, God's grace, grace that will pardon and cleanse within 이렇게 했어요. 이 병렬을 이루고 있는데 뒤에도 보면 세 번 반복한 다음에 grace that is greater than all our sin 이렇게 했어요. 용서하고 속을 깨끗하게 하는 은혜. 매 이 구절마다 매 이 절마다 찬송을 하고 나서 후렴 부분에서 용서하고 속을 깨끗하게 하는 은혜라는 것을 다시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죄보다 더 큰 은혜라는 것을 이렇게 반복 기법을 사용하면서 이 은혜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들, 그 은혜가 무엇을 하는 은혜인가라는 것들을 함께 찬송하도록 이렇게 작사를 했네요. 한글 찬송에서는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이렇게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영어 찬송을 보면 이 grace 명사를 키워드를 계속 반복하는 거, 요것들이 잘 살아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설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찬송가를 가지고 <coughs> 영어를 공부를 한다면 이 찬송에서는 몇 가지 살펴볼 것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이 찬송에서는 이 수식 표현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여기에 보면 명사 플러스 형용사절을 사용한 것들을 볼 수 있네요. Grace that exceed our sin and guilt 하고 그 다음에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것, 이렇게 수식 표현을 잘 하는 것이 영어를 뜻을 잘 전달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고요. 이 전치사구를 또한 사용했어요. Sin and despairing, 이 전치사구, 이 직유법이라고 하는데 이 like를 사용해서 명사나 명사절 이렇게 해서 비교하는 대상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정사구가 또한 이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어요. What can avail to 뭐뭐 할 수 있는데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이 말이죠. You are longing to see, 그의 얼굴을 보기를 바라는, 이런 식으로 부정사구가 또 사용되어지는 것 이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분사구가 또한 마지막에 또 grace freely bestowed on all who believe 이렇게 해서요. 이 분사가 이 명사 뒤에 이렇게 옴으로써 명사의 의미들을 좀 강조하고 서술하는 상태나 어떤 동작들을 말하는데 여기는 과거분사이기 때문에 상태를 말하는 거겠죠. 모든 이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그저 주어진 은혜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찬송을 가지고 영어 이 작성하는데 좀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어 동사 표현이 주어 수식어와 함께 나오면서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것. 여기에 부분에 이 주어를 수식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영작을 해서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아가서 동사를 바꾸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들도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도치 문장 연습을 여기에서는 이 rewriting 하면서 이 정상 어순으로 바꾸면서 이렇게 이 문장 전환 연습을 할 수 있겠네요. The stain that we cannot hide is dark 이렇게 바꾸어 보는 표현들. 그 다음에 you may be today whiter than snow 이렇게 문장을 바꾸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ere 문장 there is, there is, there are, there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데요. There he comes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지는 거죠. There is a crimson tide flowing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비교급 문장도 또한 여기에서 나오는데 비교급은 간단하지만은 비교하는 표현들을 쓸 때는 than을 써서 형용사에서 er을 붙여서 이렇게 하는 표현들. 여기 may be 다음에 서술 표현 중에 white를 썼네요. Than snow, 이 비교 대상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의문 문장 만들기도 있는데요. 의문 문장은 여러분들이 이 다양한 의문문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주어 동사 will이라는 조동사를 사용해서 의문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미래를 나타내죠. Will you receive His grace this moment? 근데 여기 미래를 나타낸다기보다도 지금 현재의 의지를 나타내는, 의지를 물어보는 질문. Will you receive His grace this moment? 이렇게 해서 영어를 영작하는 연습 또 표현하는 연습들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찬송가 해설을 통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패턴들을 공부하는 것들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